온 우주의 기운이 나를 돕고 있다. 오늘 이번 주는 괜찮아. 드루이드 득템했어. 그 다음에 팬더 법사 득템했어. 트롤 법사 득템 하자. 간절히 원하면 우주의 기운이 도와 내 바램을 이루어질 것이다. 망해라 병신같은 게임아. 어? 야, 무슨 목요일이 무슨 로또 당첨 날이야? 어? 목요일 날만 되면 그냥 유저들 다 모여가지고 막 어? 하느님, 부처님, 알라신, 어? 아씨. 아, 진짜 무슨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이게 뭐한 짓이야 이게 지금. 운빨에 모든 걸 맡기고 무슨 행운권 추첨이야? 뭐야 이게 게임이. 게임 잘못 만들었어 이거. 진짜 개같은 게임이야. 개같은 게임. 뭐한 짓이야 이게 지금. 일주일에 하루 지금 날 잡아가지고 뭐하는 짓이냐고 이게. 어? 무슨 연금 복권, 뭐 로또 복권 추첨 날도 아니고, 어? 일주일에 그냥 하루 그냥 아유 기분 개망치네. 뭐야 이게. 아이씨. 아, 석이나 보자. 맞다, 쐐기돌 뭐 나왔지? 쐐기돌 뭐 나왔나 보자. 아, 이번 주 철수해. 접어.